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호리에 왔습니다. 자, 갯바위에 넘어가기 전에 오호리 해수욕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날씨가 무척 덥고요. 예, 많은 피서객들이 지금 예, 오호리 바다에 와 있습니다. 자, 오늘 일요일인데요. 일요일을 맞아서 가족 단위로 해서 많은 분들이 오셨네요. 자, 오호리는 요즘 조황이 좋지 않아 갖고요. 제가 자주 예, 모았는데 오늘 상황은 어떤지 한번 네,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구석구석 예, 그늘진 곳에 텐트들이 들어차 있습니다. 사람들이 꽉 들어차 있습니다. 자, 요 너머, 너머에도 많은 분들이 안쪽으로 이렇게 파고들어 있습니다. 자, 갯바위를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갯바위로 올라왔습니다. 갯바위 위에는 시원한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수욕장은, 예, 해수욕장에는 재밌게들 물놀이들을 하고 계시고요. 자, 이 갯바위에는 또 재밌게 낚시들을 하고 계십니다. 오늘 일요일에서 예, 다른 날보다 예, 좀 그래도 꽤 많은 분이 계시네요. 자, 이렇게 낚시들을 하고 계시는데요. 자, 이곳은 낚시의 명소이지만 예, 바위가 아름다웠고 갯바위가 너무 아름답습니다. 그래서 사진 찍으러 예, 많이들 오시는 곳입니다. 자, 서낭바위, 오호리 갯바위 내비에 서낭바위라고 치셔도 되고요. 오호리 갯바위 치면 나오나 모르겠네. 오호항, 오호항을 치고 오시면 됩니다. 자, 낚시를 오셔도 되고, 예, 근처에 해수욕장이 이렇게 있으니까 예, 물놀이를 하러 오셔도 되고요. 자, 저기 있는 저 섬이 개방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기서 저기를 꼭 한번 건너가 보고 싶은데 개방이 되어 있는지 아닌지는 모르겠습니다. 저기 군사시설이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둘레로 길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나무와 나무 사이에 이렇게 길 모양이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섬을 따라서 삥 돌아가면서 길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 특수 인원들, 뭐 군부대라든가 뭐 이 섬에 필요한 예, 필수 인원들은 예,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예, 낚시하는 모습을 예, 사진 촬영을 하고 있군요. 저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기가 좀 나왔나 모르겠습니다. 아, 그런데 의지, 예, 쿨러에 앉았다 탁 일어나시는 모습을 보니까 쿨러가 예, 헐렁헐렁 했습니다. 많은 고기가 들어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동, 저, 저기로 이동하기 이전에요. 자, 여기 바위들을 보시면 이 바위들이 전부 위에 있던 것들이 예, 부서져서 굴러 떨어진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다닐 때는 혹시 혹시라도 그런 일이 자주 있는 건 아니지만 어, 위험성이 있는 바위가 있나 이런 걸 살펴보시고요. 위험을 예, 피해서 예, 다니시면 예, 다니셔야 될 것 같아요. 이 바위들이 전부 위에 있던 바위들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굴러 떨어졌습니다. 이게 하루 이틀에, 하루 이틀 사이에 이렇게 된 건 아니지만 그 수, 수, 뭐 수천 년, 수만 년 전의 일이었다고 하더라도 그 수천 년, 수만 년 동안의 기간이 오늘이 될 수도 있고 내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굴러 떨어질 수 있는 부분에 바위들이 있는지 잘 살피고 다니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기 위에도 저 바위도 예, 밑에 하중이 자꾸만 받으면 깎이면 저 바위도 언젠가는 굴러 떨어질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바위는 굴러 떨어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지대를 받쳐 놓았습니다. 자, 바위들이 굴러서 떨어지, 떨어질 수 있으니까 만에 하나 떨어질 수 있으니까 예, 조심들 하시기 바랍니다. 예, 가까이 오니 꽤 많은 분들이 계시네요. 예, 몇몇, 아, 몇 분이 안 보이는 걸로 예, 보였었는데 예, 가까이 오니까 꽤 많은 분들이 계시네요. 자, 여기 성수기 때는 빽빽히 들어찹니다. 예, 고등어 낚시 성수기가 되면요, 여기 들어갈 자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한참 대기도 하시고 그래야 됩니다. 아, 여기는 참외가 이렇게 둥둥 떠다니네요. 여기 예, 멸치도 저번에 여기 잡았었는데 오늘은 멸치가 전혀 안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 참외는 여기 제를 지내는 분들이 자주 오십니다. 그래서 제를 지낸 분들이 제밥으로 사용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자, 여기 사장님들은, 예, 놀래미 조그만 거고요. 고등어 조그만 거, 예, 나와서, 예, 고등어는 살려준 것 같고요. 자, 예, 고등어 잡지 못했습니다. 자, 시간은 지금 한 시 반입니다. 아, 아니, 아, 예, 맞네요. 한 시 반이네요. 지금 이제 물이 만조 시간이 됐어요. 이제 조금 있으면, 예, 빠질 것 같습니다. 지금은 현재는 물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자, 저쪽에도 역시 열심히 낚시를 하고 계시는데 멀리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기가 올라오는지 안 올라오는지. 주위에 사시는 분들이 열심히 탐색을 하고 있는데 오늘 또 영 시원치는 않은 것 같습니다. 한번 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온 사이에 여기 사장님이 고등어 한 마리 잡았는데요. 사이즈가 작습니다. 사이즈 작고, 여기 사장님은 우리 공현진에서 자주 뵙던, 예, 임연수 할 때 <laughs> 자주 뵙던 사장님인데, 예, 오리까지, 예, 나오셨네요. <laughs> 예, 결과물은, 예, 뭐 잡으신 거 있어요? 없어요? 예, 뭐 잡으셨다고 하십니다. 자, 여기는, 자, 물이 완전히 차가지고요. 파도가 조금만 쳐도 위험합니다. 예, 갯바위들이 낮아가지고요. 위험한데요. 자, 이렇게 낚시들을 하고 계십니다. 이제 근데 다행인 것은 물이 이제 다 찼습니다. 다 차서 이제 빠질 시간입니다. 자, 복어들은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살아있으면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건 죽었고요. 아, 저놈 다 죽었네요. 복어가 죽은 놈 다 죽어 있습니다. 예, 물에 던져주도록 하겠습니다. 죽었지만 혹시, 혹시 살아날지 모르니까, 어? 자, 제가 오늘 공현진에도 갔다 올라 그랬는데 여기 사장님이 공현진에 터줏대감이나 다름없습니다. 예, 근데 가지 말라고 하시네. 그래서 공현진 소식은 말로만 전해드리겠습니다. 예, 공현진에는 요즘에 고기 안 나온다고 합니다.
자, 여기 사장님이 이면수 때 여러분들도 많이 배웠을 거리라, 에, 거라고 생각되네요. 에, 그런데 공연지, 아, 공연질에 고기가 안 나온다고 합니다. 자, 저는 여기서 그러면 청호동 방파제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속초 양양 고성 지역에서 가장 핫한 곳이 에, 청호동 방파제입니다. 그나마 가장 핫한 곳이 청호동 방파제이고요. 그리고 좀 더 내려가서 염전해변, 에, 염전해변도 핫한 곳인데 어제와 그제 이틀 동안 예, 고기가 안 나왔다고 합니다. 아, 제가 눈으로 확인하지는 못했지만 에, 전해 들은 전원에 의하면 고기가 안 나왔다고 합니다. 자, 어제 수산항도 갔다 왔고요. 후진항에는, 예, 후진항에도 갔었는데 고기가 잘, 예, 안 나왔습니다. 그래서 수산항에 학꽁치가 좀 나오고 있고요. 예, 청호동 방파제에 학꽁치가 나오는데요. 그저 며칠 전에는 예, 전어가 많이 나왔었는데 요즘은 청호동 방파제에 전어도 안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등어도 안 보이고 있고요. 자, 여러분들 예, 낚시하실 때 예, 준비들 하시라고 예, 학꽁치 낚시를 준비하셔야 될 것 같아요. 요즘 전부 예, 고등어가 잠잠해졌고 학꽁치가 예, 어, 뒤를 이어서 수산항에도 청호동에도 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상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